안녕하세요. 김경렬입니다. 제가 요즘 주간조선의 의료제도의 역사를 주제로 칼럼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 두 번째는 영국이었고요. 세 번째가 미국인데 오늘은 주간조선에 실린 제 칼럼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 의료 시스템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776년 7월 4일 필라델피아의 북미 13개 주 대표들이 모여서 연방정부를 결성하고 영국과 치열한 전쟁 끝에 독립을 쟁취했지만 너무나도 광대한 영토와 열악한 인프라 탓에 초기 연방정부가 국민에게 필요한 공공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의료 서비스인데 같은 시기 유럽에는 수백 년의 역사를 지닌 명문 의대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 왕실이나 국가 차원에서 의료의 질 관리를 위해서 면허 제도를 운영하고 있었지만 북미 대륙에는 펜실베니아 의대와 하버드 의대 같이 정규 교육 과정을 갖춘 학교가 이제 막 개교하기 시작했죠. 정식 교육을 받은 의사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에 어깨 너머로 기술을 익힌 견습 의사들과 약초를 활용한 민간요법이 굉장히 성행했었고 별다른 자격증 없이 그냥 내가 의사다 이렇게 간판만 달면 진료가 가능한 시대였습니다. 이 당시 북미 대륙 전체의 의료의 공급이 너무나도 부족했기 때문에 연방정부는 이런 자칭 의사들을 특별히 규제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미국 의료의 공급은 건국 초기부터 민간 영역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흐름은 19세기 초 반엘리트주의와 규제 완화를 외친 앤드류 잭슨 대통령 시절에 절정을 찍었는데 무자격 의료인들의 사기성 진료가 난립하고 그 피해자들이 속출하면서 사회 문제가 되자 1847년 정식 의대를 졸업한 의사들과 유럽 출신 의사들의 주도로 미국 의사협회 AMA가 설립됩니다. 첫 총회에서 AMA는 의료윤리 규약이라고 할 수 있는 Code of Medical Ethics를 채택하고 의학교육 및 수련을 위한 최소 기준도 마련했는데 이런 역사를 보면 미국의 의료 시스템은 규제마저도 국가가 아닌 민간에서 시작된 걸 알 수가 있죠. 이외에도 미국 의료는 민간 영역에 크게 의존하면서 성장했지만 대서양 건너 유럽에서는 19세기 말부터 독일을 필두로 주요 국가 대부분이 국가 주도로 의료보험 제도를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미국에서도 유럽식 공적 의료보험에 대한 요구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1901년 창당한 미국 사회당이 국가의료보험 도입에 특히 적극적이었고 1912년 대선에서 사회당 후보 유진 데브스가 6%의 지지율을 기록할 정도로 나름의 지지 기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1차 세계대전에서 참전 반대를 당론으로 정한 뒤에 사회당 당원 수가 급감했고 1917년 러시아 혁명 후에 미국 공산당으로 분열되면서 정치적 구심점이 되지 못했죠. 그리고 진보적 성향이 강했던 유럽 노동계와 달리 미국 노동계는 사회주의 노동운동에 대한 반발로 설립된 미국 노동연맹 AFL이 주도하던 상태라서 보수적인 색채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런 정치 지형 속에서 연방정부가 굳이 큰 재정 지출을 감수하면서까지 공적 의료보험을 도입할 이유가 없었죠.
그리고 공적보험의 부재 속에서 미국인들은 민간보험 시장을 개척하기 시작합니다. 1929년 댈러스 베일러 대학병원이 교사 1,300명을 대상으로 연간 $6에 21일간 병원 치료를 보장하는 블루크로스 보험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 이 모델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요. 1939년 캘리포니아 의사단체가 목재 및 광산 고용주들과 계약을 맺으면서 월 수수료를 받고 해당 회사 직원들에게 외래 진료를 제공하는 블루쉴드 보험을 탄생시킵니다. 이후 여러 states에서 의사회가 같은 모델을 도입하면서 입원비는 블루크로스가, 외래 수술 등 의사 서비스는 블루쉴드가 미국 의료보험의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민간보험 시장의 확대에 기름을 부은 획기적인 제도가 생기는데 1941년 12월 7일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미국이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자 전시물자 부족과 수요 급증이 물가를 밀어올렸습니다. 미 연방정부는 가파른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서 1942년 임금 안정화법을 제정하면서 필수품의 가격과 노동자의 임금을 동결했는데 건강보험을 포함한 복리후생은 규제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전쟁 중 부족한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임금이 아닌 건강보험 혜택으로 경쟁하기 시작했고요. 거기에 더해 1943년 미국 국세청이 고용주 부담 보험료에 비과세 혜택을 주기로 결정하자 기업 단체 보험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기업주 입장에서는 비과세 혜택을 받는 보험료를 비용 처리하면서 큰 부담 없이 납부할 수 있었고요. 또 그 보험 혜택으로 고용 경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험료와 의료비가 동시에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죠. 이게 우리나라 실손보험하고 디테일은 많이 다르지만 상황은 살짝 비슷합니다. 어쨌든 이때 자리 잡은 직장 기반 건강보험이 오늘날 미국 의료 시스템의 근간이 되고요. 미국의 의료비 상승에도 상당한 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이 막바지에 이르자 전시체제하에 희생하는 국민들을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는 복지국가론이 세계 정치의 핵심 화두로 떠오르는데, 이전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렸듯이 영국은 1942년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전설적인 슬로건을 내세운 베버리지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전후 복지국가 건설을 목표로 했고요. 1948년에는 전 국민에게 무상 의료를 제공하는 NHS를 창설했습니다. 이때 유럽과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도 전국민 의료보험 도입 여부가 주요 정치 쟁점으로 부각되기 시작했는데, 트루먼 대통령은 전국민 의료보험을 본인의 핵심 정책으로 선정하고 종전 겨우 두 달 뒤인 1945년 11월 대통령 특별 메시지까지 발표하면서 관련 법안을 제출합니다. 이 법안은 사회 보장세 방식으로 기금을 적립해서 모든 미국인들에게 보편적인 의료보험을 제공하자는 내용이었지만 의료계와 보험업계 그리고 산업계의 강력한 반발에 가로막힙니다.
유럽과 달리 미국 의료계와 보험업계는 오직 민간 주도로만 발전해 왔었기 때문에 연방정부가 압박을 가할 수 있을 만한 수단이 많지 않았고, 오히려 의료계, 보험업계 그리고 산업계가 연합해서 정부가 통제하는 사회주의 의료의 위험성과 늘어날 세금 폭탄에 대한 대규모 캠페인을 펼치면서 여론전을 유리하게 이끌어갔습니다. 게다가 동시대 영국을 포함한 유럽에는 노동당 같은 사회주의 정당들이 과반 의석을 차지하며 제1당이 될 정도로 복지국가를 향한 국민적 염원이 있었지만, 미국에서 사회주의 정당은 유진 데브스 이후 1%의 지지율을 넘기기가 어려웠고, 노동계를 대표하던 미국 노동연맹 AFL 역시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서 트루먼 대통령의 정책에 반대했습니다. 결국 1946년 상하원 함께 치러진 선거에서 공화당이 모두 승리하면서 의회를 장악한 뒤에 트루먼의 건강보험 법안은 상임위 문턱도 넘지 못했고요. 1950년 한국전쟁 발발과 함께 주요 의제에서 사실상 퇴출됩니다. 이렇게 트루먼 행정부는 전국민 의료보험 도입에는 실패했지만 대안입법을 통해서 미국 공공의료의 토대는 만들었습니다. 1945년 발의된 힐버튼법으로 비영리 병원 건립에 대규모 연방보조금을 투입했고, 1950년 사회보장법 개정안을 통해서 저소득 노인의 의료비를 연방과 주 매칭 방식으로 지원했는데, 이 두 법안은 훗날 미국 공공의료 메디케어의 토대가 됩니다. 그 뒤 1950년대를 지나 60년대에 들어서면서 직장 기반 민간보험 가입률은 꾸준히 증가했지만 은퇴 노인과 안정된 일자리가 없는 저소득층은 여전히 의료 사각지대에 남아있어서 공적 의료보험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됐고요. 결국 1965년 린든 존슨 대통령이 사회보장법 개정안에 서명을 하면서 65세 이상 노인에게는 메디케어, 저소득층에게는 메디케이드라는 공적 의료보험이 미국에 처음 도입됩니다. 이후 1970년대에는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도입으로 공적 의료비가 급증한 데다가 1972년 CT 상용화 등 첨단 장비의 확산으로 공공뿐만 아니라 민간 의료비까지 급등했는데, 이걸 억제하기 위해서 닉슨 행정부는 1973년 건강관리조직법이라는 걸 도입했습니다. 이 법의 핵심은 가입자가 미리 정액을 납부하고 지정된 의료진과 병원만 이용할 수 있도록 제한하는 선불형, 폐쇄형 모델인데, 정해진 네트워크 밖에서 진료를 받으면 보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해서 의료의 접근성을 크게 떨어뜨렸습니다. 물론 의료비 증가를 억제하는 데는 효과가 있었고요. 때마침 1973년 같은 해 1차 오일 쇼크가 터지면서 이 법안의 통과가 약간은 수월하게 이루어졌죠. 보통 Health Maintenance Organization Act라는 법안의 앞글자를 따서 이런 폐쇄형 보험 플랜을 HMO라고 부르는데, 1980년대 PPO나 EPO 같은 좀 더 개방된 형태의 보험 플랜이 등장하지만 1973년 HMO가 촉발한 관리 의료 시대의 개막은 영화 시코 등 미국 대중매체에서 자국 의료 시스템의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되는 폐쇄형 보험구조를 고착화시켰습니다. 이렇게 의료비 지출을 억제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1980년대 MRI 상용화와 진단 치료 관련 기술의 눈부신 발전으로 의료비는 계속 증가합니다.
급증하는 공공의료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진 연방정부는 1983년 메디케어 입원에 포괄수가제를 전격 도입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박민수 전 차관께서 제왕절개술이 도입하고 자랑스러워하셨던 바로 그 포괄수가제인데, 손해는 의료계가 감당하라고 당시 과장이셨던 박민수 차관께서 정의로운 일침을 날리셨고, 결국 그 손해를 감당한 산부인과 병원들은 전부 다 망했죠. 참 아름다운 결과입니다. 어쨌든 이 포괄수가제는 질병군을 묶어서 하나의 질병군당 정해진 금액만 지불하는 방식인데, 행위별 수가제에 비해서 의료의 질은 당연히 떨어지지만 의료비를 억제하는 효과는 확실했습니다. 우리나라 산부인과 상황만 봐도 알 수 있죠. 미국의 공공의료 메디케어에 처음 도입되었던 이 포괄수가제는 메디케이드와 민간보험으로 확산돼서 오늘날 미국 입원비 지불의 기본 틀로 자리 잡게 되고요. 이렇게 HMO나 포괄수가제 같은 관리의료의 도입으로 공공의료비 지출은 어느 정도 억제가 됐지만 대부분 미국인들은 직장보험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실직은 곧바로 의료 사각지대에 떨어지는 걸 의미했습니다. 특히 1980년대 미국 자동차 산업의 몰락으로 수십만 명의 퇴직자들이 하루아침에 무보험자로 전락하게 된 것이 큰 사회적 문제였는데, 직장보험의 이 같은 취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1986년 코브라라고 불리는 예산조정법을 통해서 실직 후 18개월까지 기존 직장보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고, 가장의 사망이나 이혼 후에도 배우자와 자녀에게 36개월간 의료보험 혜택을 연장했습니다. 그리고 1996년 건강보험 양도 및 책임에 관한 법률을 통해서 개인정보 보호규칙을 세우고 퇴사 후 새보험 가입 시 선질병으로 보험가입을 거부하거나 보험료를 올리는 등의 차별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는 미국 경제의 호황기로 공공의료의 보장 영역도 꾸준히 확대되는데, 1997년 아동건강보험 프로그램 칩을 통해서 차상위 가정 어린이들의 의료비를 지원해줬고, 2003년에는 메디케어 파트 D가 도입되면서 처방약 보장도 가능해집니다. 이런 의료의 보편성을 향한 미국 사회의 변화는 오바마 케어를 통해서 구체화되는데, 2009년 취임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보편적 건강보장을 임기 내 최우선 과제로 삼았고, 2010년 오바마 케어라고 불리는 The Affordable Care Act 법안에 서명합니다. 이 법안은 메디케이드 자격 요건을 완화하고 선천성 질환의 보험갱신 거절을 금지하고 응급질환은 어디서나 in-network 수준의 보장을 의무화하는 등 공공과 민간의료 양쪽에서 보장성을 모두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에는 마켓플레이스라는 국가공인 온라인 보험거래소를 개장해서 보험 선택의 편의성을 높였고요. 여기에 더해 50인 이상 사업장에서 직원 95% 이상에게 의료보험을 제공하지 않는 사업주에게는 과태료를 물리고, 개인 사업자도 의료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세금 신고 시 2.5%의 벌금을 부과하는 등 의료보험 가입자를 늘리기 위해서 약간은 미국답지 않은 강제적인 수단까지 동원합니다. 그 결과 무보험자의 비율이 15.5%에서 8.2%까지 떨어지면서 역대 최저를 기록하죠.
물론 오바마 케어는 부작용도 뚜렷이 존재했습니다. 정부 보조금을 받는 공적 의료가 과소비됐고 전체 의료비 지출이 급증함에 따라서 보험료와 본인 부담금도 증가했습니다. 이런 오바마 케어의 전면 폐지를 주장하면서 2017년 당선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세법 개정을 통해서 개인 무보험자의 벌금을 0달러로 낮추면서 사실상 강제 규정을 철폐했고요. 재선에 성공한 최근에는 정부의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메디케이드 수급자 자격 요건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상 건국부터 현재까지 미국 의료제도의 역사를 살펴봤는데 근대국가 체제를 일찍 갖춘 유럽 국가들은 정부가 국민 생활 전반을 강력하게 통제하면서 왕실이나 정부 지원 아래 의료 시스템이 발전한 반면 미국은 건국 초기 미개발된 광대한 영토와 거기에 정착한 국민들의 다양한 문화 덕분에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미약했죠. 초기 연방정부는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 의료를 공급할 만한 인적, 물적 자원이 부족했고 의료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무면허 의료인들을 단속할 만한 행정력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의료는 민간 주도로 발전했고 의료에 대한 규제 역시 정부가 아닌 AMA로 대표되는 민간단체들의 자정작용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남북전쟁과 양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어느 정도 국민 통합이 이루어지고 연방정부의 권한이 강해지면서 공공의료 영역이 확대되지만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민간보험, 특히 직장보험을 통해서 의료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직장보험은 단일보험인 한국과 다르게 굉장히 다양합니다. HMO 같이 네트워크 내에서만 보장받을 수 있는 플랜이 있고요. PPO 같이 비싸긴 하지만 어디서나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 플랜도 있습니다. 그 중간 형태의 보험 플랜도 다양하게 존재하고 의료보험이 없는 무보험자도 전 국민의 8%, 그러니까 2,500만 명이나 됩니다. 다양성의 나라답게 의료보험의 가입 형태도 엄청나게 다양하다. 반면 대한민국은 의료의 공급자와 소비자 전원이 국가가 운영하는 단일 건강보험에 강제로 가입되는 구조라서 유럽 복지국가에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미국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정부 주도의 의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이런 근본적인 제도 차이에도 불구하고 국내 정책 당국자들은 세부 정책에서 포괄 수가제 같은 미국 모델을 다수 차용해 왔었는데, 특히 작년 의정 갈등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는 제 개인적으로는 1970년대 미국에서 관리의료 시대를 열었던 닉슨 대통령의 정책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대한민국의 의료 정책을 주도하시는 의료 관리학자들 대부분이 미국에서 공부를 하셨죠. 어쨌든 현재 대한민국의 의료 시스템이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은 전문가 일반 국민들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 사실인데, 앞으로 닥칠 각자 도생의 시대에 의료 사각지대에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 잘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